일 수능 특강 삼 강 나갑니다. 함축적인 의미고요. 우리가 아직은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 유형이에요. 우리 작년 수능부터 이 유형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모의고사에 매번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나올 유형이고요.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함축적인 의미를 찾으세요 라는 얘기인 거야. 이거는 주제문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기 때문에요. 자, 주제문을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접속하셨나요? 선생님이 기다릴게요. 입장하셨으면은 입장 남겨주세요. 기다렸다 시작해야 되겠네요. 선생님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줄게요. 함축적 의미에 대해서는요. 입장하세요. 단이 들어왔고요. 창현이 들어왔고, 음, 봄이 들어왔고, 네, 다은이, 창현이, 봄이, 승희. 자, 선생님이 여기 위에 적은 거 얘들아 파란색 먼저 적을래? 요거는 다 들어오면 그럼 설명을 들어갈게요. 삼 강은 새로운 유형입니다. 근래에 생긴 우리 지우랑 지연이랑 자꾸 아까 그게 지우야 뭐? 아, 지우야 그냥 나갔다 들어오면 돼. 그러면 아, 안 들리나 보다. 지우 참. 어, 나가세요. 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세요.
어, 자, 모두 유튜브 나가고요. 다시 들어오세요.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선생님 해볼게요. 어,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 분 후에 다시 입장할게요, 선생님이.